안녕하세요. 거목부동산 석쌤입니다. 오늘은 군산시 사정동 군산소방서 인근 군산전북대병원 예정지 정문 앞 최상 입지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. 토지 면적은 약 천백이십팔 평입니다. 본 매물은 차량으로 군산소방서 일 분, 군산시청 사 분, 군산아이씨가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군산소방서 인근 향후 의료상권 핵심지로 재편될 군산전북대병원 예정지 정문 바로 앞에 위치한 도로 접한 최우량 토지인 군산전북대병원 예정지 인근 토지 현황 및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이천이백사십육 제곱미터 약 천백이십팔 평, 지목은 답, 용도지역은 도시지역, 생산녹지지역, 폭 이십오 미터와 삼십 미터 접합한 대로 삼 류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. 특징으로는 군산 월명종합경기장과 군산소방서 인근 군산전북대병원 예정지 정문 앞 사 차선 도로변 토지로 가시성과 접근성, 개발 대응력이 매우 뛰어난 입지, 향후 가치 상승뿐 아니라 희소성과 전략성이 매우 높은 토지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공개하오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토지를 안내드리겠습니다.